와, 형님 지금 기분이 어떠십니까?
차, 차.
지금 기분이 어떠십니까?
아이고, 오랜만에 또 이래 나오니까 굉장히 시원하고 좋네요. 고민 중입니다.
추워요, 추워.
이런 날씨에 잠을 잘 수 있는 인간이 있습니까?
이거 있네.
자, 빙폭에 아침에 이렇게 일어난 느낌이 어떠십니까?
아, 지금 너무너무 춥고 외로운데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
다시 한번 더 이런 데 오실 의사가 있으신지요?
아, 어젯밤 너무 따뜻하게 잘 잤습니다. 아,
아,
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언제든지 와보고 싶습니다.
아유, 말씀 감사합니다.
우리 명이 보고 있나?
승현이 보고 있나? 아.
어, 수율이 더워가지고 얼굴 내밀고 있거든. 자꾸 얼굴 많이 보고 있는 거야.